아, 섞어줘?
섞어주세요.
아빠가 섞어줄게. <laughs> 참고로 준이 아빠는 큐브를 아예 모르는 사람입니다. 촬영만 하고 있어요.
3주에도 못해.
<laughs> 3주에도 못해? 3달을 해도 못해요. 난 도저히 어렸을 때 큐브를 보면서 야, 이런 건 어떤 머리 좋은 친구들이 하는 거지 생각했는데 커서 애기를 낳아보니 내 아들이 하고 있네요. 신기하죠? 자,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합니까?
먼저 흰색 면을 맞추는 걸 할 거야. 먼저 1단계 흰색 면 맞추기는 이 한 면이 맞춰져 있을 경우에는 이게 안 맞는 경우 이렇게 이 한쪽 면만 맞춰져 있고 이 한쪽이 이쪽에 있을 경우에는 여기를 내리고 돌리고 올리면 여기 색깔 맞고 여기 운으로 맞아졌지? 따봉. 이제 주황색 있는 거 여기에 있지? 또 이게 이쪽에 있을 경우, 아 이쪽 말고 이쪽에 있을 경우에는 먼저 이게 이렇게 두고 올리고 또 이쪽으로 놔두고 올리고 내리고 또 돌리면은 흰색 면 1단계 완성. 여기 1단계, 여기도 여기면 맞추기도 1단계야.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귀퉁이 맞추기인데 먼저 이렇게 아예 없을 경우에는 이 두 개가 오른쪽에 가게 해놓고 이 한쪽 두 쪽 나란히 보고 있는 데가 왼쪽에 가게 해놓고서 기본 공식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하면은 귀퉁이가 다 맞춰지거든.
우와, 신기하다.
그 다음 노란색 면이 이제 귀퉁이 맞추기 2단계 끝났어. 이제 2단계, 아니 3단계 노란 면이 노란 귀퉁이 가운데에 오도록 맞추는 거야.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 노란색이 뒤로 가게 해놓고 또 기본 곳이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하고 또 한 번, 두 번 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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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 올리면은 한 면 완성.
와, 됐네. 이야.
그 다음 4단계 맨 마지막 단계, 한 면이 맞춰져 있을 경우에는 이 귀퉁이에 맞는 색깔이 여기 뒤에 있지. 노란색이랑 똑같이 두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또 돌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면 스큐브 완성.
올리고 올리고. 우와. 우와.
안녕.
안녕.